이런 식으로.
힘드네요. 지금 학교 온 지 몇 일 차예요?
이 일 됐나요?
삼 일 차 아니에요?
삼 일이에요?
아니지, 일요일까지 하면 사 일 차네요.
어. 안녕. 어, vlog 찍어.
어, 너도 인사할래?
나도 인사해.
아, 이건 확대가 안 되구나.
아, 줌이 안 되네.
너 되게 고급지게 말한다. 줌이라니. 나 확대가 있는데. <laughs> 어, 안녕하세요.
어, 우리 총회 어디서 해요?
총회 어디서 해? 총회 새로 생기는데? 생기는 데서 해? 새로? 어, 여기 여기 위에 그 계단 올라가는 거 있잖아. 사랑이의 vlog.
네,
이걸 또 버리러 가요.
그래서 혹시라도 편집해서 올리면 안 돼?
욕하면 안 돼. 야야야, 썸네일. 야, 편집을 하면 다행이지.
야, 자.
빨리 찍어줘. 하나, 둘, 셋. 아, 깜찍해. 깜찍걸들.
이런 거 해줬네요. 우리 학교가 이렇게 변했다? 야, 여기, 여기, 여기에서 앉아도 뭐야? 하나, 둘, 뭐야?
가자.
다시 가. 야, 빨리 썸네일 찍어, 썸네일 찍어.
썸네일, 썸네일.
지옥이까지 가, 지옥이까지.
야, 이거 뭔지 알아? 이거 빗물 담겨있던 바켓스 내가 주워 갖고 온 거야.
빗물통이다? 하나, 둘, 셋. 인사해. 자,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이번에 노예 노예 일 호 박용신입니다.
아, 너도 노예야?
어, 너 노예 일 호가 너였어 혹시?
일 호가 누구야?
일 호 누구야? 빨리 말해.
일 호 나야?
안녕. 난 이만 가볼게.
안녕.
이 기계 소개해줘, 빨리.
잘라가 뭐였냐?
실크스크린 하는 거. 감광기.
마, 어? 똑똑해. 감각기?
감각기, 감광기.
관감기? 관광기?
아무튼 그런 거 있어. 자,
비싼
기업들만 쓴대요.
밟혔나봐.
당근나라에 곧 있으면 팔 거예요. 당, 당.
당근 나. 네, 당근 나라로 가세요.
흙 묻었다.
재밌는 거 해줘.
재밌는 거 해.
안녕, 친구들.
수호 재미없잖아.
하랑아, 그거 올리는 거 아니지?
올릴 건데?
추억, 추억용 아니야?
아니야, 올리는 거야.
약간 없던 사람으로 해주라. 갑자기.
오히려 이거 강조해줘야 되는 거 알지?
그럴 시간이 없대.
추하다, 너희. 근데 좀 편해.
편한데?
그래?
너가 해봐.
편하지? 선생님 사랑이 좀. 핸드폰 대출 사건.
자꾸 어, 내 생각나는 대로 뱉으면 안 돼.
왜?
나 찍었어.
왜?
주연이도 나올게.
네.
주연이 일로 와.
주연이 사랑이요. 어, 좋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귀여워.
보내줘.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조태꾸알.
뭔 소리야?
조태꾸알.
아, 욕 같아.
좋아요. 조태꾸알.
이렇게 하고 이 셋은 이거 여기다 붙이자.
네.
자, 얘들아 우리 다 했지?
네.
그러면 이제 다 모여봐.
옥정 가면 안 되나요?
아니, 옥상 정원에 그 평상 있는 대로.
내건 시네마틱. 네.
사무실 옆으로 오세요.
아, 네.
지금 당장 right now.
유하.
왜 유하야?
유튜브 hi라는 뜻.
아, 미치겠다.
왜?
하나, 둘, 셋.
유하.
마지막에 유바.
도하, 도해고 hi. 아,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기분 나빠졌어, 갑자기.
도하 내 작업 계정 이름인데. 야, 보여? <laughs> 초광각뷰.
오. 야, 길다.
다만 가오리 쌀.
하나, 둘, 셋.
가오리 먹어봐도 돼?
그만 놀래.
야, 너네 찍어줄
꽃받침이었어, 이번엔. 야, 근데 다리가 너무 추한데, 내 다리? <laughs> 안 그러냐?
고삼이 맞는, 맞을까?
나 흙 묻었어.
자꾸 팩폭하지 말아주실래요?
맞, 맞을걸? 아니야, 우리 정신머리는 고이야.
부담스럽네.
이거 보는 사람만 아는 노래다.
가슴이 뛰죠.
벌써 청량해.
완전 하이틴 느낌이 돼버리지.
안 봐요.
아,
안 돼, 안 돼, 들어야 돼. 이것도 출 수 있을 거야. 회색 대 검은색이야.
쌤이다.
에? 아, 나도 힘들어. 나도 몰래 청소하고 힘들다고. 쌤도 앉으세요.
저요? 쌤도 나와주세요.
그러니까 어, 나?
아, 정말. 제가 요새 이분 때문에 살고 있거든요. 아, 아, 요즘 배경화면 이걸로 하려고 하는데 너무 <laughs> 내가 좀 틱톡 같아 보일까봐. <laughs> 맞잖아. 맞아. <laughs> 응. 뭔 영화야, 수업에서. 야, 야, 수업할 거야. 쌤 스물다섯, 스물하나 보세요, 쌤도? 그거, 그 남편 나오는 거? 네. 아, 보다 말다 했고, 나 그거는 다 봤어. 기상청 사람. 소년의 창이랑. 아, 맞아. 아. 음. 근데 기상청 너무, 마... 근데 약간 보다 말았어, 다. 아니, 근데 기상청 너무 막장이에요. 어, 엄청 재밌어요. 아, 그래? 네, 완전. 어, 근데 나 그거, 아, 약간 드라마 언제 다 찍어. 어우, 힘들어. 그래, 나 그거 봐. 요약본 그냥. 유튜브에. 안 돼요. 그 설렘이 덜해요. 아, 아, 그래. 나 스티커 모아.
뭐래? 무슨 시간인데?
장식, 장식.
한 시간 더.
아, 맞아. 쌤이 뭐 로고 그거 설명한댔어.
아, 삼 학년 몇 번? 삼 번.
어.
왜냐면 쌤이 그거이시기 때문이지.
맞아. 너무 예뻐. 나 그 보랏빛 회색 너무 좋아.
보랏빛 빵.
보랏빛 빵. 아니, 그리고 너무 예쁘지 않아, 여기? 나 이 무채색 감성 너무 행복해. 응, 응, 노랑이로 와야 돼.
회색이 너무 좋아. 노랑 싫어.
노랑 싫어. 여기도 좀 칠해주고. 안 돼요. 초딩 같아. 이러다가 갑자기 노랑색. <laughs> 바쁜 도. 너무 예쁘잖아, 우리 방. 자리 맞지? 난 네 뒤에 앉을게.
펩시 맛있는데 난 펩시 좋아해.
난 둘 다 좋아. 근데 코카콜라가 탄산이 덜 빠져.
그래? 탄산이 세지.
어, 탄산이 세서 오래가. 그래서 좋아. 콜라 좀 줄래?
싫어.
나 이거 내 거 아니었어? <laughs> 나 콜라에 그 딱 그게 필요한데 그 탄산이. 콜라 개맛있어. 아니, 요즘에 콜라 팔면 속이 좋을 텐데.
안 되잖아.
나도 졸려, 나도 졸려. 자, 졸리지 마. 야, 누가 원 어떻게 그렸냐, 저거?
이거 이렇게.
팔로 이렇게.
진짜로?
네.
야, 너 그려봐.
진짜요?
어.
팔로 이렇게.
해봐, 해봐.
아니, 근데 이거 좀 자존심 상하는데 나 팔 짧아지고.
생긴 사람은 원이 큰 거야? 네. 그럼 저거 누가 한 거야? 저 오른쪽에 있는 거? 진짜 큰데? 저 좀 큰데? 맞아 맞아. 아, 그 안 되네?
아, 찌그러져.
사랑이 귀여워. 어? 아침에 실습해. 오후에 내내 청소해.
자요.
그래, 나도 자고 싶어. 그렇지만 우리 잘 수가 없지? 수업이니까. 자, 그래서 간단히 할 거니까 집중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냥 우리 열두 명이니까 재밌게. 다음 주에 같이. 알겠죠? 오늘의 설명은 여기까지야. 오케이, 됐지? 잘 거야? 야, 잘 사람 자고 나랑 수다 떨 사람 떨어.
수다 떨어요.
어, 수다, 수다 많아. 왜냐면
근데 엎드려서 떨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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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나 엄청 엎드려서 대답할게. 나 진짜 잘.
내가 밑에서 찍으면 더 바보 같아 보이는 이유를 알았어.
원래 그냥
이렇게 떠가지고 이 머리카락이 약간 처피뱅 같이 보여서 그랬네.
언니 안녕. 잘 가.
이런 거 남겨두면 또 유나영이 내 생일 때 쓸 텐데.
아, 유튜브에 올려버려야지.
그럼 아예 버리고 우리 둘이 밥 먹을래?
그럴까? 잘 먹어, 안녕.
일로 와요.
둘이 먹어, 둘이.
뭐야, 이거 진짜 찍고 있는 거야?
아, 몰랐어?
나 욕하는 거 다 찍게?
진짜? 이거 집 가나 봐. 야, 왜 이렇게 차가 많아? 부럽다. 나도 오늘 뭐 있어? 공방차인가 다? 나도 집 갈래요. 와, 이, 왜 이렇게 안 돼? <laughs> 오늘 다 뭐 나오는데?
어, 뭐야, 귀여워.
짱 귀엽지? 저거 내가 저거 설란이가 그리고 내가 수정.
안녕. 귀여워.
잘 말랐네.
맞아?
아니야. 물 높이 이거 할까?
응. vlog야.
정말 좋다. 유나영의 vlog.
<laughs> 왜 저래? 배가 고프다고? 배가 왜 고파?
안 잤거든?
안 잤어?
어.
왜?
잠이 안 오니까.
너 일어나, 이거 또 뭐 먹었잖아.
넌 밥 먹으면 배 안 고프냐?
오.
안녕. 오늘도 공장에서 미래를 타고 왔구만.
라이프 스타일.
우와! 어쩌라고! 어쩌라고! 알바야? 어쩔? 알바냐고! 알바야! 네가 뭔데? 너 뭔데? 넌 뭔데?
자, 코검을 해요.
야, 어떻게 카메라에 대고 코 쑤셔?
<laughs> 해. 야, 채원아, 나 필통 갖다 버린 것 같아.
어?
아니, 갑자기.
아, 너무 웃겨.
매일 밤 코를 쑤시는 여성들.
뭐 화면에 대고 쑤시란 말이야.
뭐가 켰나?
이러면 내! <laughs>
<laughs> 그걸 노린 거야.
어이가
아영이 유튜버로 데뷔시키기.
어이가 없. 내 채널 주인은 유나영이야.
왜 빌붙어 산다며. 노예가 되는 거지.
그럼 빌부터 살게 해주면 할 수 있지.
빌붙어 산다 했어. 노예가 된다는 말은 없었어.
<laughs> 빌부터 살게 해주면 할 수 있지.
내가 맨날 사슬 틀어줄게. 노예 계약서 쓰자.
와.
졸려.
아니, 니 잤잖아.
내가 제일 졸리고 내가 제일 배고프고 내가 제일 힘들었댔어?
좋겠다. 너무 부러워.
너무 부러워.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내가 우리는 우리는 실수를 쳐도 미안해 안 하면서
괜찮아. 애플워치가 우리보다 더 비싸.
인정.
더워.
<laughs> 시원하지? 시원하지?
일로와, 내가 시원하게 해줄게.
<laughs> 나 안 더워, 나 안 더워.
아니 말고 몸이. <laughs>
나 근육 뭉친다 없어, 괜찮아.
뭉치게 해줄게.
학생들 현관에 신발을 정리하고 복도로 나와서 점호 준비하기 바랍니다.
통학하는 애들이 왜 학교를 시켜?
맞네.
죽고 싶냐?
근데 마스크 끄는 어때?
이거 너 새들이 저거에 걸려서 죽는 거 못 봤어?
아, 아, 이거 떼야 돼.
어? 떼거나 나처럼 묶으란 말이야. 저거 그냥 버리면 안 된다고.
왜? 여기 뭐 걸려. 왜 새들만 못 걸릴 줄 알아? 물고기도 걸리고 거북이도 걸려. 나 그거 본 뒤로 맨날 안 떼고 버린 적 단 한 번도 없어.
그러면서 빨대는 써.
귀찮아.
니거 빼고 내 것만 가져올게.
가위바위보.
야, 아니, 아니, 안 되면 안 했어.
아, 안 됐어.
안 되면 나가 가위바위보.
무릎 아파. 비 오나 내일?
<clears throat> 내가 날씨 봐줄게.
근데 탈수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 너무 축축해.
그럼 네가 털어왔어야지. 뭐 하는 거야, 센스.
자, 국지성 호우를 봅시다, 오늘은.
응. 국제싸움?
응?
국지성 짱이죠.
국지성 호우?
응. 기상청 사람들이라서 맨날 제목이 약간 어, 환, 어, 환, 환, 열대야 막 이런 거야.
어, 이거야. 막 열섬현상 막 이래.
대기 불안정은
지독한 컨셉 중.
쉽지 않은 걸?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진 공기.
어때? 오백십오 프로필은 어때?
좋아.
원래 항상 프로필은 멀쩡한데 내용은 그지 같아야 되는 거 알지?
프로필 안 돼? <laughs> 그래서 오, 오백십 애들인가 보다 했는데 이제.
<laughs> 오백사호도 멀쩡한 거 알지?
맞아, 오백사 호 이거잖아.
<laughs> 그래놓고서 유마, 유마야 빠지고.
<laughs> 뭐라고?
내 바지야? <laughs> 바지 이렇게
갑자기 누르면.
첫 하이라이트가 빨래 아닌가?
개웃기네.
어 맞아, 빨래 셋이 차이 나는 거. 나 양말 한 짝밖에 없어.
우리 엄마한테 이거 보여줬더니 엄마 뒤집어짐.
어, 맞아. 어떻게 된 거야? 지금 얘들아, 잠깐만.
아 짜증나.
오랜만에 들으니까 더 킹받아.
아 짜증나.
지금 내가 이 부분을 다섯 번째 돌려보고 있거든. <laughs>
아 그냥 나중에 볼 생각은 없는 거야. 아빠가 이거 보면서 딸 저 사람 소녀시대 맞지? 소녀시대. <laughs> 아니 나는 심지어 방에 있어서 포화주지도 않는데 아빠 기상청사 아니 걸스데이. <laughs>
우리 아빠 맨날 물어봐. 제가 어디라 했지? 마마무? 걸스데이?
괜찮아. 우리 아빠 누구였지? 수지 다 수지한테 수, 쟤 수지 닮았다 이랬어.
아유, 꽁냥꽁냥. 수지 닮았다고?
수지한테 쟤 수지 닮았다 이랬다고. <laughs> 수지 수지 광고였나? 이래 보면서 쟤 수지 닮았.
근데 이게 말이야, 어? 그 국지성 호우로 보기에는 좀 시기적으로 너무 이른 거 아니야? 발달 과정으로 볼 때 전형적인 국지성 호우가 맞긴 합니다. 의정부 지역에서 발달한 비구름대가
브라이언.
일하기 싫어.
왜?
월요일은 일하기 싫어.
월요일은 일하기 싫어.
화요일도 일하기 싫어.
내 집에 가고 싶어.
수요일엔 술이나
목요일.
밤사이 북쪽에서 천
먹고.
아, 너 자기소개서를 며칠째 쓰는 거야? 너 뭐 대입해? 그걸로? 그거 가지고 원서 써? 어?
어디 가?
어.
어, 도대체 걔랑 원서를 며칠째 쓰려고 저거를 며칠째 쓰고 있는 거야?
촌에 가서 좀 지낼게.
어, 지,
좋아하고 자신 있는 거 뭐.
여름철 방제 기간이라 일이 많아.
어, 지겨워 죽겠어.
안 그래도 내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엄마, 엄마 자기소개 써야 되는데 엄마 직업 뭘로 써줄까 했더니 엄마 음, 회사원?
당신 정말 일해야겠니? 국무가 당신한테 문제도 편할 것 같고. 맘대로 해. 이럴 거면 아예 들어오지 말지 그래.
이래가지고 근데 자기소개서에 엄마 직업도 써야 돼?
엄마 좋은 점도 쓰는 거 싫은 점도 써야 된다고 얘기해. <laughs> 왜 아빠도 좋은 점 써야 되고 우리 가족만의 분위기도 얘기해야 되고.
몇 군데서 이미 기사를 썼답니다.
아영아 빨리 추천해. 무지개는 필요 없습니다.
이미 보도했을 거예요.
우리 반은 우리 반 학생들의 반장은 무지개입니다.
저는 우리 반을 사랑합니다.
그래요. 저 스티커 모아요.
무지개?
나는 반장 때문에 너무 복잡하고 머리가 터질 것 같고 미칠 것 같은데 너는 이게 뭔지 알아? 나는 모르겠. 나는 너네가 진짜 싫어.
아니, 그래놓고 그럼 안 돼.
싫다면 어떡해.
내가 언제까지 이런 전화 받아야 돼?
나는 반장이
정말 하고 싶어.
안 그래도 나 지금 오빠 때문에 충분히
나 내가 저 뒤에서 아 유나야 미치겠다. 아 진짜 나는 솔직하고 미치겠네.
이미 다 지난 문제가 돼?
삼 학년 원하는 게 뭐 있어? 그래, 뭐 이 학년, 일, 이 학년 뭐 내신이라도 챙기지. 근데 이제 내신 챙길 것도 없잖아. 나 간식통 설치하고 싶어.
사랑을 먹으면 어때?
먹으면 안 돼. 돈 받으면이야. <laughs> 삼 학년 바랄 게 뭐 있지?
타임워프 시켜주기.
뇌 빼주기.
야, 황이야.
허리 고쳐주기.
<laughs>